본격 이 시국 토크쇼 차에타봐 바로 시작합니다.
이쪽이 간호대학.
아, 네.
치대랑 같이.
치대랑 같이.
간호학과라고 이렇게 돌에 써 있네요.
네, 맞아요, 맞아요.
우와.
수현 씨가 학교 다니시면 항상 이 근방을 이렇게 돌아다니시겠죠?
네. 헐, 너무 좋을 것 같아요.
별로 안 좋아요.
아, 아,
신촌역에서 제일 멀어요. <laughs>
아, 그것 좀 짜증나시겠네.
아, 진짜.
그리고 병원.
아, 코로나 때문에
저 세브란스.
네.
아, 병원이.
병원이랑 정말 아쉽네요.
자, 여러분 투어 즐기고 계신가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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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다시 좀 텐션 더 빼볼게요.
네. <laughs>
네!
아, 네, 좋아요.
<laughs>
저희가 연세대 투어를 하는데 또 퀴즈가 없으면 약간 섭섭하잖아요.
네. 아, 네.
그쵸.
그래서 본격 고학번과 새내기의 연세대 퀴즈 대결! 문제를 듣고 답을 적어주시면 됩니다.
네.
제가 이거를 준비했어요.
오.
오.
상품은 카메라를 보고 자기 PR을 할 수 있도록 해드릴게요.
후회.
아.
어떤 말을 하시든 저희가 생으로 다 넣어드릴게요.
아.
네.
편집 절대 없이.
아.
아, 그게 상품.
어때요? 네, 상이죠?
아, 네.
아, 너무 좋네요.
약간 자기 어필할 수 있는.
<laughs>
첫 번째 문제. 다음 중 연세대에서 촬영되지 않은 드라마 혹은 영화는 무엇일까요? 1번 아이리스, 2번 엽기적인 그녀, 3번 어쩌다 발견한 하루, 4번 치즈 인 더 트랩, 5번 로맨스는 별책 부록.
음?
빠밤빰 빠밤빰.
<laughs> 아, 진짜 헷갈리네요.
어.
네, 무서운 퀴즈.
보기를 한 번 더 불러드릴까요?
네, 한 번만 더
네.
네네네.
봐주세요.
어,
저는 답을 적었습니다.
네.
오.
자신 있으신데요?
어,
자신 있으세요?
아, 자신 있죠.
음.
<laughs> 아, 너무.
목소리가 자신 만만하신데요?
전 정답입니다.
저도 일단은 적었어요.
음.
네.
일단은 적었어요. 네.
알겠습니다. 그러면 각자 답을 각자 카메라에 딱 보여주세요. 하나, 둘, 셋, 빰!
하나.
어, 둘이 달라요.
답이 갈렸어요?
네, 달라요, 달라요.
진짜요?
저는 엽기적인 그녀라고 썼습니다.
왜 그렇게 생각하셨죠?
음.
솔직히 말해서 엽기적인 그녀를 보지는 않았는데
아.
아.
뭔가 아이리스 뭔가 나왔을 것 같아요.
음.
그리고 치즈 인 더 트랩도 안 봤는데 뭔가 나왔을 것 같아요.
<laughs>
<laughs> 어쩌다 발견한 하루는 이제 나온 거를 팩트로 알고, 로맨스
어, 로맨스는 별책부록.
로맨스는 별책 부록.
음.
그것도 모르는데 그냥 뭔가 엽기적인 그녀는 안 나왔을 것 같아가지고.
아, 알겠습니다.
아,
아, 헐.
수연님은요?
아, 저는 일단은 그 어쩌다 발견한 하루랑 그 치즈 인 더 트랩은 대학생, 아니, 그러니까 학생 학원물이잖아요.
아,
그래서 학교에서 찍었을 수도 있겠다라고 생각했는데 이거는 그 출판사 다니는 영화 아닌가요?
로맨스. 약간.
그래서 아니었을 것 같아서 일단
아, 정말요?
와, 진짜 어떻게 새내기 분이 논리력을
찍어봤어요.
네.
출중하실 수가 있지?
저는 듣자마자 이미 설득당해서 답을 안 보고 넘어가도 될 것 같거든요.
저도 완전 설명받았어요. <laughs> 하지만 아쉽게도 두 분 다 넘어갑시다.
<laughs> 아, 진짜요?
네,
답
답이 없어요?
정답은
알려주세요.
아, 잠깐 저희도 맞춰보세요.
정답. 오케이, 오케이, 맞춰보세요. 이거
근데 진짜 뭐예요?
저 알아요.
뭔데요?
치즈 인 더 트랩. 치즈 인 더 트랩은 배경이 연세대학교는 맞는데 촬영은 과기대에서 했다고 들었거든요. 그래서 연세대가 안 나온 것이 아닐까.
그래요? 그럼 지연 씨는요?
우리 운전자분께서 이제 치인트를 하셨기 때문에 저는 아이리스로 가겠습니다.
네. 아이리스로 하겠습니다.
음.
네.
헐.
정답은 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 치즈 인 더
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
와, 진짜 맞지.
트랩!
나 그대로 맞췄지, 진짜.
아, 헐.
그러니까 아이리스에서는
음.
네.
김태희와 이병헌이 극중 처음 만나는 장소로 연희관이 등장했고,
음.
아, 역시 연희가.
아, 우와.
엽기적인 그녀에서는 차태현이랑 전지현이 연희관 앞에서부터 본관 앞까지 나 잡아봐라 놀이를 했대요.
우와.
음.
그리고 어쩌다 마주친 하루의 경우 주인공들이 다니는 학교로 언더우드관이 사용되었고요.
어.
그다음에 로맨스는 별책 부록에서 대학 교수로 나오는 이종석이 근무하는 학교의 배경으로 연희관이 등장했습니다.
어. 아,
이종석이 대학 교수를 한다고요?
대학 교수였어요.
교수로 나왔어.
이종석이요?
이종석이요?
네, 이거는 운전자분이
아쉽네요.
네.
가져가시면서 자기 PR의
네.
아,
기회에 한 발자국 다가가셨습니다.
와, 되게, 되게 별로다.
축하드려요. 네.
너무 부럽다, 진짜.
벌칙 아니라 상이에요, 여러분 알죠?
아,
네, 다음 질문입니다.
네.
항상 의문이에요. 왜 여기 신촌에 있는데 왜 관악산이 나오는 거예요?
해주세요.
0대 1입니다.
아, 네.
아, 1대 0대 1이군요. 네, 1대 0대 1.
아, <laughs>
네.
이제 마지막 문제만이 남았습니다. 마지막 문제는 10초 안에 연세대 심볼을 생각나는 대로 그려주시는 문제입니다.
아,
가장 비슷하게 그리시는 분이 1점을 획득합니다.
어.
자, 생각해주세요.
네네네.
자, 지영씨 준비되시면 얘기해주세요.
네. 시작.
자!
스탑.
오!
어,
<laughs> 혹시 두 분 다 일단 그림 쪽은 소실이 0이십니다. 0. 혹시 이거 치킨인가요? 병아? 이거 뭐예요, 이거?
이거 연대 심벌이.
방패, 방패, 방패.
오, 그래도 영문과라고 연세 스펠링은 맞췄네.
아.
아, 그쵸.
어.
연세는 적어야죠.
하나, 둘, 셋 하면 뭐였어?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이 정도면은
아니, 이거 뭐 있는 거야?
아니, 이거. 아니, 비슷하지 않나요?
아, 심볼이니까.
비슷하지 않나요?
이거 아니에요.
아니, 근데 저는 좀 비슷하지 않나요, 이거?
무당벌레 아니에요? 무당벌레 같아요.
어디가?
아, 진수 씨, 막 양심에 손을 얹고 얘기하세요.
맞잖아요. 아니, 사실 연세만 나오면 되는 거 아닌가요?
딱정벌레 아닌가요? <laughs>
아, 이거는 솔직히 누구한테 점수를 드려야 될지 전 잘 모르겠어요.
아,
MC 재량으로.
근데 이 정도면 뭐 독수리라고.
네.
아, 누가 봐도 병아리예요.
<laughs>
<laughs> 무슨 소리세요. 그러면 이쯤에서 지연 씨랑 주원 씨도 한 번씩 그려보시는 건 어떨지 갑자기 그런 생각이 들었어요.
네? 그건 뭐.
자, 이제 그러면 여기서 주원 씨가 이기면 진수 씨가 점수를 받아가는 거고, 지연 씨가 이기면 <laughs> 수연 씨가 가져가는 거예요.
아, 별론데요? 이분이랑
기대하겠습니다.
제가 왜 1호학번이랑 팀을 해야죠?
기대하겠습니다. 고학번님.
여기 지연 씨.
여기요.
부담스러운데요?
네. 준비 시작!
오, 소리가, 붓질
치열한 전투.
와, 저기 지연님이 매우 빠르게 그리시는 것 같은데.
소리가, 어우. 오.
제 생각에 주연님은 이길 생각이 없어요.
<laughs> 어.
끝났습니다! 자, 각자.
잘했지, 진수야.
<laughs>
저 사람인가요, 저거?
방패도
쫄라맨인가요?
저
없잖아요.
아, 쫄라맨인가요?
사람인가요?
연세 방패 들어야죠.
오!
오!
아,
방패.
할 말을 잃으셨어요.
근데
연세, 방패, 연세.
아니 일단 다 공개하고 제가 이거 반박을 해드리겠습니다.
아, 좋아요, 좋아요, 좋아요. 이거 그러면 이거
<laughs>
네네네, 하나씩.
하나씩 하나 둘 셋 이렇게 해가지고 여기 해주세요.
네.
하나 둘 셋 공개해주세요.
둘, 셋.
뭐 이 정도면은 뭐
<laughs> 완벽한 그냥
이건 완벽한 연세 University.
근데 이게 제가 한마디만 하겠습니다.
과잠에 넣어도 될 만한.
네. 네.
심볼은 그 심볼을 만드신 분의 의도를 잘 담아야 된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네.
그러니까 연세 심볼의 핵심은 이 가운데 있는 이 세 개입니다. 그게 천지인을 뜻하는.
네, 그러면 이렇게 하셔서
네.
<laughs>
혼내기 대 새내기, 새내기의 승리로 돌아갔습니다. 자, 수연님, 저희가 15초 드릴 테니까 카메라 보고 자기 PR 하실래요?
아, 자기 이게 상품이죠?
당연하죠.
상품 맞죠?
상품이죠? <laughs>
준비, 시작!
안녕하세요. 저는 연세대 간호학과 20학번 송수연이고요. 오늘 재밌는 분들과 재밌는 활동 많이 해서 너무 좋았고 남은 활동도 재밌게 보다 친해지면 하고 싶습니다. 감사합니다.
퀴즈는 여기서 마무리하고 나머지 투어 이제 즐기러 가봅시다.
네. 네.
갑시다! 그래서 이제 이쪽 아래로 내려가면 백양누리라고 이제 지하에 뭐 스타벅스나 파리바게뜨나 셀럽이나 뭐 이제 편의점 같은 그런 여러 편의시설 있는 곳이고요.
네네. 네.
거기서 이제 신촌 안에 학교 안에 있는 셔틀버스나 아니면 이제 송도로 가는 이제 송도캠 셔틀버스가 왔다 갔다 하는 곳입니다.
아.
아마 수연님 이제 학교 다니시면 송도랑 신촌 왔다 갔다 할 일도 있으실 텐데 그럴 때마다 항상 저기 지하에서 타고 내리고 하시면 돼요.
네. 네네네. 아, 우와.
진수님 졸리세요?
아니요.
그 옆에서 하품.
지금 자기 PR 못해서 삐졌어요.
진수님 걱정 마세요.
아, 또 기회가 있나요?
네.
또 기회가 있나요?
또 있어요.
아, 기대할게요.
네, 기대하세요. 꼭 기대하세요. 이쪽에 이제 셔틀버스 타는 공간이랑 그다음 백양누리로 가는 그 통로가 있어요.
오, 지하에도 이렇게 카페가 있고 되게 신기한 것 같아요.
네. 그래서 약간 춥거나 너무 더울 때는 여기 사이에 있는 그 주차장 지하로 이렇게 들어오면 진짜 편해요. 그게 진짜 완전 꿀입니다.
도착했습니다. 셔틀버스 내리는 장소로 오늘 캠퍼스 투어는
여기까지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이 시국 맞춤 새내기 드라이빙 투어. 아쉽지만 벌써 목적지에 도착했네요. 네, 오늘 연세대 투어 어떠셨어요?
저 이번에 코로나 때문에 학교도 많이 못 와봤는데 이렇게 좋은 기회에 또 벚꽃도 피는 날에 볼 수 있어서 너무 좋았어요.
자, 이제 진수님.
아, 저도 이렇게 이쁜 날에 20학번 분과 함께 이렇게 드라이브 하니까 너무 좋네요.
와! 네, 저희 연세대 투어는 끝났지만 저희 차에타 우왕은 <laughs> 끝나지 않습니다. 저희는 이제 교외로 나가서 드라이빙을 즐기면서 더 다양한 주제로 얘기를 나눠볼 계획인데요. 그러면 2부에서 만나요. 안녕!
안녕!
안녕! 하나, 둘, 셋!
또 다른 스팟에 잠시 세우겠는데 여기 살짝 위치가 총장님 공간 주변이네요.
제가 알기로는 저기 뒤에 보면은 되게 이쁜 집 하나 있거든요.
네. 네.
아, 저거.
네, 저기 보면은 그 역대 이제 총장들이 저기 이제 거주한 걸로 알고 있습니다.
총장들이요?
아, 총장님.
총장들이요?
님이요, 님. <laughs> 총장님께.
영상
네?
네. 영상 편지.
갑자기 영상 편지 보내라고요?
진수님의 과오를 반성하면서.
네.
네, 아니, 과오이기보다는 그냥 최근에 많이 힘드실 거 아니에요? 애들, 학생도 안 나오고 학교.
제가 그 연세대 학생 대표에서.
네네.
네.
오.
그럴만하죠.
맞죠, 맞죠.
떠날 입장인데.
제가 브금 깔아드릴까요? 이 브금.
네네.
네, 알겠습니다. 바나나.
서시 깔아주시면.
이렇게 서시를 깔아요. 아, 네. 총장님, 제가 학교에 다니면서 뵙는 세 번째 총장님이신데 정말 이번에 너무 고생 많으시고 그리고 파이팅입니다.
이 모든 의견은 김진수님의 개인적인 의견이고.
네.
아, 사진을 찍고.
가슴이 날 두드려 그대를 잊을 수가 없어. 어젯밤도 한마디 말도 없이 나를 떠나갔고 무슨 칼을 써도 나의 살을 베도 비가 너무 나도 나는 괜찮아. 뛰어내고 싶어 심장을 멈추게 하고서 난 못 살겠어. 이대로는 네 앞에 설 수 없어.